안녕하세요, R풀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삼 년 방사선관리기술사 삼 교시 삼 번 문제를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끝에 보시면 이 실험자의 예탁유효 선량을 평가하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문제를 풀기에 앞서 음, 두 가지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자, 섭취한 물은 삼 일 동안에 모두 배설된다고 가정이 됐습니다. 삼 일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섭취가 시작되고 삼 일까지의 예탁유효 선량을 상을 먼저 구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삼 일 이후에 예탁유효 선량을 구해주셔서 요거의 합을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삼 일까지의 예탁유효 선량을 구하기 위해서 유, 유분계상수를 한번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일까지의 유분계상을 구하면은 우선은 실험자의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라고 그랬고요. 체중이 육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물이기 때문에 킬로그램을 리터로 바꿔줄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칠십 리터. 자, 그 중에 육십 퍼센트가 수분이라고 했으니까요. 영 점 육으로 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분자에는 이 일 동안에 이십 리터의 물을 섭취했다고 했습니다. 이십 리터. 어, 그리고 섭취한 물은 삼 일 동안 모두 배설된다 그랬잖아요. 삼 일 동안. 자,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은 영 점 일오팔칠 어, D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삼 일 이후에는 이제 생물학적 반감기와 물리적 반감기에 의해서 감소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삼 일 이후에 유효 분계상수를 구해주시면은 우선은 물리적 붕괴 반감기로 좀 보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유효 반감기는 물리적 반감기 십이 점 삼 년 삼백육십오 일이죠. 더하기 생물학적 반감기 십이 일 분의 분자는 십이 점 삼 곱하기 삼백육십오 곱하기 십이, 그래서 십일 점 구팔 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유효 붕괴 상수는 십일 점 구팔 분의 영 점 육구삼, 그래서 영 점 영칠구 per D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적용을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섭취 후의 초기 선량률을 먼저 구해볼게요. 자, 체중은 칠십 킬로그램이고요. 칠십 킬로그램. 그래서 일 기가베크렐의 삼중수소를 섭취했다 그랬잖아요. 그 일 곱하기 십의 구승 디피에스 곱하기, 자, 베타는 붕괴당 하나가 방출될 거고요. 그리고 최대 에너지는 영 점 영일팔 메가일렉트론볼트네요. 베타 손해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에너지 값을 적용시켜 주기 때문에 삼으로 나눠줍니다. 영 점 영일팔 메가일렉트론볼트 곱하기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삼 승 줄 per 메가일렉트론볼트 곱하기 초단위이기 때문에 이거를 삼천육백 sec per hour 곱하기 이십사 hour per d. 그래서 초기 섭취 후의 초기 선량률은 일 점 일팔 밀리그레이 per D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일 번 삼 일 동안의 예탁선량, 예탁 유효선량은 일 점 일팔 밀리그레이 per D 곱하기 영 점 일오팔칠 per D 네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오팔칠 per D. 삼 일 동안이잖아요. 삼 디 해주면 되겠네요. 그리고 예탁 유효선량이기 때문에 단위가 시버트가 되겠네요. 일 밀리시버트 per 밀리그램 해주면 돼요. 이걸 구해주시면은 이 점 팔이 밀리시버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일 번에 해당하는 삼 일 동안의 예탁 유효선량이 되겠네요. 또 이 번 삼 일 후에 선량률을 먼저 구해야 되잖아요. 삼 일 후에 선량률. 그래서 우선 삼 일 동안에 이제 방사능 양도 이제 줄어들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일 곱하기 십의 구 디피에스 곱하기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오팔칠 per D 곱하기 삼 디 해주시면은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팔 승 베크렐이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일 기가 베크렐의 환전수를 섭취했는데 물과 함께 이제 배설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삼 일째는 이제 방사능 양이 요 유효붕괴 상수에 의해서 감소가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적용을 시켜준 거예요. 그래서 삼 일 후에 방사능 양은 요게 남겠네. 자, 요거를 이용해서 삼 일 후에 선량률을 구하면 되겠네요. 똑같습니다. 분모에는 칠십 그램, 킬로그램 주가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팔 승 디피에스 곱하기 여기 요렇게, 자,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되겠네요, 여기다. 자, 그래서 구하면 칠 점 삼사 밀리그레이 per D가 나올 겁니다. 자, 그래서 예탁 유효선량을 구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칠 점 삼사 밀리그레이 per D 곱하기, 자, 여기 삼 일 이후에 예탁 유효선량은 물리적 반감기와 생물학적 반감기를 고려한, 그래서 구한 유효 붕괴상수를 적용시켜주면 되겠네요. 영 점 영오칠 per D 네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영오칠구 per D 곱하기 오십 년 곱하기 삼백육십오 D 를 해주면 예탁 유효선량이 나옵니다. 그래서 십이 점 칠 밀리그레이가 나올 거고요. 거기다가 예탁 유효선량이기 때문에 일 밀리시버트 per 밀리그레이를 곱해주면 십이 점 칠 밀리그레이가 나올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이에 해당되는 거는 십이 점 칠 밀리그레이가 되고요. 그리고 일에 해당되는 거는 이 점 팔이 밀리시버트가 되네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주면 십오 점 오이 밀리시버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실험도 예측 유효선량은 요 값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여기 삼 일 동안에 적용시켜야 되는 요 유효분계상수랑 삼 일 이후에 적용시켜야 될 이 유효분계상수를 잘 구별해서 초기 섭취량 구하고 예탁 유효선량을 구하고 다시 삼 일 이후에 선량률 구해서 거기다 예탁 유효선량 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R풀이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만 보완을 해볼게요. 여기 일 번에 여기 예타유효 선량을 구하는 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초기 선량률을 구한 거에서 이렇게 적분을 해준 건데요. 자, 이 적분하는 이 부분, 이 부분을 자, 람다분의 일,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람다 t로 변환시켜서 계산을 해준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일 밀리시버트 per 밀리그레이라는 거는 베타선, 이게 지금 베타선 방출되는 방사선이 베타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베타선의 방사선 가중치를 곱해서 단위를 시버트로 바꿔준 겁니다. 네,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